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은총으로 우리 성도님들 심령을 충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늘 마태복음 13장에 기록되어 있는 세 번째 비유죠. 예, 세 번째 비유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이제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에 주님께서 산에서 우리에게 성도들에게 좋은 아주 훌륭한 귀중한 말씀, 교훈, 이래서 산에서 가르치신 귀중한 교훈, 산상수훈 이렇게 말하는데, 그 산상수훈에 보면 처음에 팔복이 나옵니다. 팔복 기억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부터 시작되는 이 팔복, 이 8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마태복음 13장에는 8가지 천국 비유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를 우리가 첫 번째 다뤘고, 그 다음에 알곡과 가라지 비유를 이제 다뤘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천국 비유인 이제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이제 같이 나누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요 한 주간 8가지 비유를 다 같이 이제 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이제 고난 주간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통해서 또 천국을 가슴에 품고 또 세상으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이 천국 비유 중에서 겨자씨와 누룩 비유는 천국의 확장성에 대해서 특히 이제 집중해서 말씀을 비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 제 친구가 어디 가자 그랬어요? 여름 성경학교 가서 가면 뭐 준다고요? 예, 먹을 거 많이 준다고. 그때만 해도 뭐 하나 저희 동네에서 뭐 하나 먹는 게 그렇게 좋은 때였습니다. 예, 뭐 그렇게 먹을 것이 많지 않았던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가면 먹을 거 준다 그래서, 그리고 어릴 때부터 교회가 바로 곁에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뭐 싫지도 않았고 늘 놀던 데가 이제 교회 옆이었고 붙어 있었으니까 그 철탑하고, 그래서 뭐 친근감도 있고 그래서, 근데 갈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교회 갈 생각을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갈 생각을 안 했어요. 저런 데는 내가 갈 데가 나 같은 사람이 가면은 안 되는 곳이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목욕탕, 제가 비유를 얘기하잖아요. 그 목욕탕도 다 커서 갔어요. 그래서 때 많은 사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그러니까 그런 희한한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이게 무슨 주눅든 그런 마음이었겠죠. 예. 가난하고 못 살고 어려우니까 나 같은 사람은 저런 좋은 데 가면 안 된다는 그런 어떤 선입견 같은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그 옆에 있는 교회를 안 갔겠습니까? 근데 초등학교 4학년 때 친구가 그렇게 해서 불러서 먹을 거 먹으러 갔습니다. 예, 먹을 거 먹으러 갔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겨자씨와 누룩 비유예요. 이게 겨자씨, 오늘 보면 겨자씨 한 알이 떨어집니다. 예. 31절이죠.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몇 알? 한 알, 한 알, 한 알. 근데 우리가 전에 겨자씨를 봤지 않습니까? 이거는 먼지 같아요. 티끌 같아요. 눈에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어르신들은 눈이 어두우신 분들은 아예 보이지도 않아요. 아주 뭐 0. 몇 밀리나 될까? 예, 보이지도 않는데 이게 자라나면 공중에 새가 와서 깃들인다 그러잖아요. 이거 원래 새도 못 먹을 만큼 작아요. 너무 작아서. 근데 새가 깃들일 만큼 커지는 거예요. 한 3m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풀이 아니고 나무죠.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거대해지는데 참 이거는 이 겨자씨 비유는 천국이 확장되는데 외적 확장이 엄청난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원래 심겨진 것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미미한 보잘것없는 그런 것인데 이게 작동이 돼가지고 자라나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폭발적 성장세를 가늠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겨자씨 비유는 그거예요. 천국의 성장, 폭발성, 근데 외적인 모습. 자, 그 다음에 가루 소말 속에 넣은 누룩과 같다. 천국은. 이거는 뭘까요? 똑같은 거죠. 이게 확 부풀어 오르잖아요. 예, 효모가 들어가면, 이스트가 들어가면 이게 밀가루가 이렇게 반죽한 게 확 부풀어 오르잖아요. 원래 형태보다. 근데 이거는 덮어두고 잘 보이지 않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채 퍼져가잖아요. 뭐 이걸 밀가루를 이렇게 열어놓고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덮어놓고 이렇게 쭉 나중에 열어보면 누룩이 그냥 확 번져가지고 아주 그냥 밀가루가 확 부풀어 오른 걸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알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천국의 확장성인데 외적 확장이 아니고 내적 확장, 내적 확장. 그러니까 내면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사회의 내부가 변해가는 거예요. 이게 뭔가 새롭게 되는 거예요. 뭔가 확연하게 바뀌어 버리는 거죠. 사람이 변해. 똑같은 사람인데 내면 세계가 바뀌어 버려. 원래 죄인이었는데 뭐로 바뀌어요? 의인으로 바뀌어요. 원래 물 같은 인간이었는데 포도주로 바뀌어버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인데 내면 세계, 영적 세계, 속 사람의 세계, 어떤 이 사회의 내부, 똑같은 이 한국인데 불교 믿던 나라가 기독교 국가로 이렇게 기독교를 믿는 나라로 확 바뀌어. 똑같은 나라인데 내부적으로 폭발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예, 이게 이제 누룩 비유의 본질이에요. 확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이제 이 하나님 나라를 말씀으로 얘기를 해도 되고 복음으로 표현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뭐 천국으로 얘기를 해도 됩니다. 지금은 천국으로 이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딱 천국이 떨어질 때, 말씀이 떨어질 때, 복음이 떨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가 떨어질 때, 그때 이것을 받아들인 사람은, 예? 받아들인 사람은 영혼이 바뀌고 심령이 바뀌고 이렇게 그냥 똑같은 사람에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누가 그래요? 누가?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러잖아요. 여기 계신 우리가 외적으로 바뀌면 얼마나 바뀝니까? 키가 뭐 얼마나 바뀌었어요? 예? 뭐 1m, 2m는 더 바뀌었습니까? 그런 거 변하는 게 아니에요. 내면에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예. 이 내 안에 있었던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폭발적으로 일어나 버린 거죠. 그 증인들이 여기 계신 거야. 자, 그런데 외부적인 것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은 정말 외적으로 보면 변변치 않은 분이에요.
객관적 데이터로 보면 이분이 나사렛 출신이잖아요. 갈릴리. 거기는 열심당원이 사는 아주 변두리, 버려진 동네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갈릴리 저 북쪽에 있는 함경북도 뭐 이런 곳이에요. 거기에 시골에 강 근처에 그 뭐 호수 근처에 어부사리 뭐 이런 데 있는 데인데 그 중에서도 더 목수의 아들로 자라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변변한 것이 없는 스펙적으로는 그런 분인데, 이분이 이제 나이 30 들어서 공생애를 살기 시작하는데 12명 모아가지고 말씀을 가르치고 이렇게 순회 전도자처럼 전도를 하고 다니면서 뭘 하는데 이게 뭐가 이렇게 좀 될라 하다가 어떻게 돼요? 돌아가시잖아요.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돌아가. 이게 객관적 데이터입니다. 당시의 역사적 객관적 데이터예요. 역적으로 돌아가십니다. 죽어요. 예, 돌아가시는데 너무 미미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갈릴리 나사렛 출신의 목수로 태어나서 뭔가를 조금 할래다가 12명 모아놓고 뭐 제자 키운다 이러다가 십자가에서 죽어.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근데 이게 갑자기 누룩처럼 번져가고 이 겨자씨처럼 자라기 시작하는데 그냥 120문도가 터지고 그 다음에 3,000명, 5,000명 터지고 유대가 터지고 사마리아까지 터지고, 예, 이게 바울에게 그냥 던져지더니만 이게 아시아로 넘어가서, 예, 이 이스라엘을 넘어갑니다. 이 유대 저기 바울에 의해서 아시아로 터키로 이쪽으로 쫙 전파되더니 마케도니아인의 환상을 통해서 유럽으로 넘어가잖아요. 유럽이 복음화되더니 그 다음에 이게 다시 아메리카로 넘어가잖아요. 아메리카. 미국이 바뀌더니 이게 다시 아시아로 오잖아요. 예, 이스라엘이 아시아입니다. 아시아로부터 시작해서 유럽으로 건너가서 아메리카로 가서 이제 아시아 이쪽 극서라면, 이스라엘이 극서 쪽에 아시아라면 극동 아시아로 넘어옵니다. 아메리카에서. 그래가지고 이게 쭉 지금 번져가고 있잖아요. 아프리카도 물론 건너가고, 아프리카도 초기에 넘어가고, 이디오피아 이런 쪽으로. 그러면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작게 시작했는데 이렇게 엄청난, 그래서 지금은 세계 최대 종교가 됐잖아요. 누가 누가 뭐라 그래도 어마무시한, 예, 이게 겨자씨 같은 놀라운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처음에는 이 누룩과 같이 내 속에 톡 들어왔는데, 근데 이게 막 부풀어 오르더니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이게 사실은 처음엔 영향력이 없었잖아요. 뭐 그냥 교회 한번 다니고 뭐 먹을 거 먹으러 다니고, 뭐 어떤 분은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나 보러 다니고, 그리고 그냥 분위기가 좋으니까 한번 갔다가 이게 없이는 이제 못 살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이거 없이는 못 살아요. 이게 생명인데 뭐. 예? 이게 전부고 우리 의식 자체고, 이걸 끊어내느니 차라리 목을 끊는 게 낫지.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이게 쫙 번져난 거죠. 쫙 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천국 비유를 통해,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통해 우리가 이제 몇 가지의 원리들을 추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천국의 우연성과 필연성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주권성이라 그래요. 이걸 천국의 주권성. 자, 겨자씨가 떨어졌어요. 이게 자랄지 안 자랄지 누가 결정합니까? 하나님이 결정해요. 자, 이게 주권성이에요. 근데 인간 편에서는 이게 자랄지 안 자랄지 알아요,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그래서 겨자씨가 떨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자라. 그쵸? 똑같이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죽어버려요. 죽어버려. 사라져버려. 없어져버려. 이렇게 받는 입장에서는 우연적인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필연적인 건데, 예? 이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건데, 받는 입장에서는 이게 나한테 이렇게 될 줄 여러분 안 사람이 여기서 알고 시작하신 분 계셔요? 혹시? 이게 이 천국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 씨가 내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될 줄 나는 알았다. 아휴, 상상도 못하죠. 어떻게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신비예요. 그래서 예, 이게 기적이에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선물이라 그래요. 받는 입장에서는 선물이에요. 주시는 분은 선물을 주시는 거야. 우리는 우연이에요. 이게 우연, 예측할 수 없는, 예, 기가 막힌, 예, 내게 터질지 안 터질지. 우린 터진 분들이기 때문에 터진 걸 이제 알고 있는데, 근데 이게 뿌려졌을 때 자랄지 안 자랄지는 아무도 모른다. 예전엔 이렇게 될지 미처 몰랐어요.
근데 자라난 우리로서는 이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은혜입니다. 예, 믿음 안에 있는 우리들은 이게 창조 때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이걸 바울이 고백하는 겁니다. 에베소서를 통해서. 기가 막힌 은혜죠. 이 은혜를 우리는 믿습니다. 근데 이 주권적인 필연성과 받는 입장에서 이렇게 될 줄은 전혀 이전에는 몰랐던 우연성이 이 누룩 비유, 그 다음에 겨자씨 비유에 들어가 있다. 감사한 거예요. 예, 우리에게 터져주셔서. 그래서 주님께 늘 감사하며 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확장성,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적 확장, 외적 확장. 이 기독교가 이렇게 엄청나게 자라나고, 그 다음에 17세기에서는 16세기에 그 루터를 통해서 이 세계가 완전히 종교 개혁을 통해 바뀌게 되죠. 사회를 바꿔요. 진짜로 썩은 누란과 같은 이 세계를 확 바꿔버립니다. 새롭게 개혁하고 갱신하고, 이런 엄청난 능력이 어디 안에 있다? 복음 안에 있다. 그래서 김구 선생은 이 사회에 경찰서 10개 짓는 것보다 교회 하나 짓는 게 더 낫다라고 얘기했던 게 이 엄청난 힘 때문에 그래요. 사람을 바꿔요. 경찰서 가면 옛날에 경찰서에서 다 했잖아요. 거기 가면 그냥 사람이 더 나빠지고, 다는 아니지만 어느 경우에는 막 범죄도 더 배우고 막 나쁜 짓도 더 배우고, 거기 가서 더 그런 거 배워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막 더 고문받고 막 그러면서 더 안 좋아지고 이러는데, 교회 가면 이거 맨날 죄인이라 그러고 울고불고 그러면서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똑같은 죄인이 들어가는데 이쪽은 막 울고불고 그러면서 사람이 바뀌고. 그래서 이 교회를 하나 더 세우는 게 낫다 했는데, 이렇게 엄청나게 사회 변혁적 파워가 복음 안에 있고 천국 안에 있고 이 말씀 안에 있는 것이죠. 천국의 확장성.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천국의 독립성이에요. 독립성이라는 게 뭐냐면 던져놓으면 알아서 작동해. 혹시 씨가 뭐 여기 보면 이 씨를 심다라 그랬잖아요. 여기 보면 예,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심은 겨자씨 하나. 이 심다가 이렇게 묘목을 갖다 이렇게 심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 헬라어로 스페로우라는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흩뿌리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흩뿌리다. 농부가 이렇게 씨를 이스라엘은 이렇게 슉, 이렇게 슉, 이렇게 갖다 하나하나 심는 게 아니고 그러면 알아서 자라는 거예요. 독립성. 이렇게 휙 하고 씨가 심겨졌어. 그럼 이게 알아서 자라. 이 말씀, 이 씨앗이 알아서 발화를 하고 쭉 자라나는 것처럼 이 말씀이, 천국이 예수의 그 성령의 파워가 알아서 착착착착착착착 자동적으로 오토매틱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됩니다. 이게 천국의 독립성이에요. 누구 인간의 힘, 어떤 외부의 어떤 그런 것이 아니고 자체 내에서 자라간다. 이게 엄청난 우리에게는 감사예요. 내가 뭘 이거를 위해서 뭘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할 게 아니고 내 안에 있는 복음이 나를 끌어가요. 오히려 내 안에 있는 복음이, 내 안에 있는 천국이 알아서 자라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자라온 거지 않습니까? 그냥 이게 놀랍게 알게 하고 듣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러니까 내가 깨달은 것 같지만 돌아보면 주님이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이게 철이 없을 때는 내가 믿고 내가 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돌아서 보면 그것 때문에 내 눈이 열린 거예요. 그게 나를 깨우친 거예요. 그게 나를 거기 가게 한 거야. 그게 그때 그 사람을 만나게 한 거야. 그때 그 일이 열린 거야. 이게 전부 우연이고 내 능력이고 내 노력이고 막 그런 것 같은데 놀랍게 그게 아니에요. 독립적으로 이게 움직여요. 어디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의 지시에 의해서 짜놓은 독립체계가 있어. 이 천국 안에 완전히 씨앗 안에, 이 씨앗 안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자라나는 그 폭발성이 있고 다 있는 거야. 여기에 인간이 뭘 한다는 것 자체가 방해가 돼요. 방해. 이게 그냥 자라나게 그냥 냅둬야지, 이거를 뭐 더 잘 자라나게 하려고 씨를 쪼개가지고 여기다가 뭘 DNA를 넣고 그럼 죽어버려요. 오히려 완전히 독립적으로 이루어졌다. 씨는 겨자 씨가 완전히 독립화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천국은 독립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번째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씨가 폭발적으로 자라고 누룩이 폭발적으로 번져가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협력성. 반죽을 예, 서말 속에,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고 반죽을 어떻게 해야 돼? 반죽을 잘해야 돼요. 그러면 더 잘 번져가요. 더 잘 부풀어요. 반죽을 찰지게 찰지게 어머니들 잘 하잖아요. 예? 그래서 골고루 잘 뿌려가지고 반죽을 정성껏 잘하면 훨씬 더 잘 부풀어 오른다. 사람이 하나 자라날 때 옆에서 반죽해주는 분들이 있으면, 예? 반죽을 도와주면 훨씬 더 아름답게 자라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천국이, 이 복음이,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 독립적으로 알아서 자라났지만 돌이켜보면 그때 그분이 잘 도와주셨어요. 그렇죠? 그때 그분도 알아. 자기가 어떻게 그 내면 세계, 천국의 세계를 할 수 없다는 걸 그분도 알아요. 근데 그 아시는 분들이 옆에서 더 잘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이끌어주고 가르쳐주고 협력해주고, 내가 가르친다고 이 사람이 깨닫거나 도움이 되거나 이 복음의 어떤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다는 걸 본인들도 알아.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게 뭐 그게 안 된다는 걸 저도 알아요. 근데 성령께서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든 이 자라나는데 조금이라도 좋은 분위기, 조금이라도 잘 반죽이 돼서 조금이라도 물을 잘 골고루 섞어서 그래서 이게 누룩이 잘 자라도록 하는데 일말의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도움을 통해서 더 잘 반죽이 되고 누룩이 더 잘 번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도왔던 협력자들을 생각해 보노라면, 물론 그거 없이도 다 움직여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있어서 더 수월하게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됐고 복음을 믿게 되었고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혼자 독야청청하신 분들 계십니까? 그런 분들 계셔요. 바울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도 아나니아 도움 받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혼자 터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굴 속에서 혼자 예수 믿고 나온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압니다, 그런 사람을. 근데 그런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물고 그분들도 그렇게 터져서 나와서 지도를, 도움을 옆에 있는 어떤 사람들의 믿음의 백성들의 아나니아 같은 분들의 도움을 다 받습니다. 그분들이 계시면 더 폭발적으로 성장하는데 밑거름이 되고 도움이 된다. 이게 천국의 협력성이에요. 여기 있는 분들이 전부 그런 분들 되길 바랍니다. 복음이 알아서 자랍니다. 말씀이 알아서 자라나요. 이 천국이 알아서 자라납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협력한다면, 거기에 우리의 인생이 그 폭발되는데 조금이나마 미력하나마 도움이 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생이에요. 그분들에 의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그런 생을 살게 하옵소서. 살아가는 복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참 감사합니다. 참 이런 아름다운 씨가 떨어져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그런 분들의 또 도움을 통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우리도 그런 분들 되기를 소원하면서 우리 주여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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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 아름다운 날을 택하여서 우리를 존전에 불러주시고 말씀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겨자씨같이 떨어진 이 작은 씨앗, 보이지도 않는 티끌 같은 이 존재, 그러나 이토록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고 기가 막힌 은혜를 이루고 우리 속에 들어와 내 속에 들어와 지금까지 자라난 것을 생각해, 부풀어 오른 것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주님 놀라우신 계획과 은혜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버지.